와. 하! 하짜! 사사게요. 야, 이쁘다. 여러분, 에스더 이쁘다. 로슬린보다 훨씬 이쁘다. 평타 한번 볼게요. 와우.
防御線を突破せよ。
오오오오오. 오오오오. 야, 잠깐. 야, 광선검 소리 봐. 야, 너무 멋있다. 야! <laughs> 와, 내가 요 검을 서브컬처에서 볼 줄이야. 와, 뭐 저작권 따위 신경 쓰지 않는 중국계. 야, 이번 무기 멋있다.
次のターゲット。
한번 날라가 볼게요. 오오오오오. 봤음, 봤음, 봤음? 야! 야, <laughs> 진짜 입체기동 장치다. 와. 리바이 병장은 위험합니다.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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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가면서 에이밍 된다. 그래서 왼쪽 마우스 클릭하면 탁 하고 다시. 야, 너무 재밌다. 사삭 다시. 야, <laughs> 야, 재밌다. 이 개똥만 게임이어도 이거 하나만은 맛은 봐봐 진짜. 어차피 여러분 지금 시작하면 한 3일이면 무조건 뽑거든요. 이거 현질 안 해도. 여기서 벽도 탈 수 있음. 보임? 보임? 아, 이게 구주할 때 나왔어야지. 와. 그리고 다시 날아갈 수도 있고. 여러분 자세히 보시면 내가 보여줄게. 여기 스태미너 있잖아요. 요거를 하면 차징이 되거든요. 지금 차는 거 보여요? 저 스태미너 옆에 비행할 때 소모합니다. 오른쪽 스태미너를. 오른쪽에 연료만 따는 거네. 요걸 다 쓰면 떨어지겠죠? 아, 이거만 가지고 다녀도 될 것 같은데? <laughs> 생각엔 속성 갖다 버리고라도 뽑아야 할 듯. 이게 이렇게 하면 오른쪽만 걸리거든요, 여러분. 이렇게 하면 왼쪽만 걸리고. 봐봐, 왼쪽, 왼쪽, 왼쪽만 걸었죠? 이런 식으로 컨트롤 할 수 있어. 그러니까 AD, AD 갔다가 이렇게도 할 수 있어. 오른쪽만 걸고 이렇게 올라오는 거지. 개쩔어요. 와, 야, 이거 진짜 박수! 아, 잘 만들었다. 와, 이게 이렇게 쉽게 올라가는 거였나요, 길드장님? 이게 말이 돼요, 이게? 지웠던 분들 잠깐 깔아서 에스더만 뽑고 다시 지우십시오. 모바일 분들은 어떨진 모르겠는데 컴퓨터로 하니까 너무 재밌어요. 진짜로. 내가 예전에 했었던 진격의 거인 플래시 게임만큼 재밌는 것 같아. 와, 중국 형님들이 근들갑 떤 게 아니었네. 아, 근데 이런 캐릭터가 나올 줄이야. 상상도 못했네. 낙사도 없고. 그리고 타겟팅 봐라. 아, 에스더 강인이에요? 와, 수명도 길어. 스스메. 아, 근데 이게 된다니까? 리바이 병장 똑같이 재현 가능하다니까요? 사삭! 기가레가 하나 저르 저르. 아, 이건 <laughs> 붕괴인데? 아, 미친. 요즘 노래가 왜 이렇게. 아카이 유메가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아, 1,000원 감사합니다. 두두두두두두두 두두두. 아, 노래 커버하기 귀찮은데 또 4,000명 공략으로 커버하긴 해야 되고. 내 인생은 왜 이렇게 귀찮지? 일을 버리지 말까? <laughs> 리바이 여자 버전이냐고요? 맞습니다. 근데 리바이도 갖지 못한 거 있어요. 즈웅 가슴 가슴 즈흥즈흥즈흥 가슴 가슴. 따라따라. 이제 코요테도 모르는 사람들이 생기겠지? 아니야, 눈 감아. 아니, 야, 진짜 죽었어? 헉, 터졌다.